안녕하세요. 다이노포스티비 채널의 강서윤 제이제트라고 합니다. 그러더라고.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다이노코어 에볼루션 티라노 볼칸 아니에요. <laughs> 멋있죠? 어, 또 다른 이름은 메가 디파이터 티라노예요. <laughs> 어, 어. 이렇게 입이 움직이고요. 어, 손도 이렇게 움직이고 다리는 지금 제 건 이렇게밖에 안 움직여요. 어. <laughs> 꼬리도 안 움직여요. <laughs> 그럼 파이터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. 어. 다 다리를 벌려주시고 어, 스위치를 꼬리를 벌려주신 다음 스위치를 눌러서 당겨주세요. 그리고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뒤로 해주신 다음 입을 닫아서 아래로 내려주세요. 그리고 얼굴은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. 팔을 돌려주시고 이렇게 손을 빼주신 다음 역시 안 빠지네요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메가 디파이터 티라노 완성이에요. 어, 지금 제 건 거의 이렇게밖에 안 움직여요. 어. <laughs> 당근마켓에서 산 거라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도 멋있네요. <laughs> 그럼 다시 다이노 모드로 변신해 볼게요. 이렇게 메가 디파이터 티라노 다이노 모드로 변신 완료예요. 복잡하지는 않죠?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
음, 왜 이러죠? 티라노, 너 왜 그래? 잠시만요. 네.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저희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